이어서 국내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대폭 늘면서 하루 만에 다시 400명대로 올라왔습니다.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75세 이상 접종을 위한 화이자 백신은 오늘 국내에 들어왔습니다. 정선미 기자입니다.
정부가 직접 계약한 미국 화이자 백신 50만 회분이 오늘 오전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만 75세 이상 어르신들 25만 명이 맞을 수 있는 분량입니다. 백신은 중간 물류센터를 거치지 않고 전국 22개 접종센터로 배송됐는데 서울에서는 중앙예방접종센터인 국립중앙의료원과 1호 접종센터인 성동구청으로 옮겨졌습니다. 오늘 오전 인천공항으로 들어온 화이자 백신이 지역별 접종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박스 입고하겠습니다.
백신의 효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드라이아이스가 담긴 상자에서 꺼낸 후 5분 안에 초저온 냉동고로 옮겨야 해 타이머까지 켜고 신속하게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시간 1분 51초 소요되었습니다.
성동구 예방접종센터에 도착한 백신은 모두 70트레이, 1트레이에 195 바이알이 담겨 있는데 1바이얼에 6명이 맞을 수 있어 최대 8만 3천 명에게 접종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다른 자치구의 지역별 접종센터가 문을 열면 이곳에 보관하고 있던 백신은 차례대로 옮겨질 예정입니다. 화이자 백신은 이달 중 추가로 더 들어오는데 25만 명이 맞을 수 있는 분량입니다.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다시 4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SK 남자 핸드볼 선수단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국내 발생이 411명, 해외 유입은 17명으로 어제 하루 동안 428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현재 3차 유행이 계속해서 지속 유지가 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안정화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더 이상 감소하지도 증가하지도 않는 그런 정체 상태가 계속해서 한 8주 이상 되고 있어서.
방역당국의 고심이 깊어지는 가운데 정부는 이번 주 확진자 추이를 보고 모레 사회적 거리두기 수위를 확정할 방침입니다. TBS 정선미입니다.